자, 우리가 이제 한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한 여러 가지 그 구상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의료 관광이거든요. 한국의 우수한 의료 기술을 해외 고객에게 많이 퍼뜨리자는 건데, 자, 그 별로 이제 달갑지 않은 소식이 한 가지 생겼습니다. 자, 중국 여성 한 분이 성형을 했다가 그만 사고가 났다는 얘기인데요. 이동혁 차장께 좀 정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어, 지난 오일 날 그 강남의 한 성형외과에서 중국인 여성 마흔네 살 됐는데 이분이 이 쌍꺼풀 수술 그리고 얼굴에 지방을 흡입, 어, 삽입하는 그런 시술을 여섯 시간에 걸쳐서 수술을 받았는데요.
네.
다음 날인 육 일 오후 아홉 시경에 가슴이 답답하다라고 고통을 호소하기 시작을 했는데 불과 서너 시간 뒤에 이 인근 대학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 안타깝게도 숨지고 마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근데 쌍꺼풀 수술하고요, 얼굴에 지방을 삽입하는 이런 시술, 뭐 허벅지에 지방을 떼다 그 얼굴에 삽입한 걸로 보이는데 이게 이렇게 어려운 수술 같진 않은데 시간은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저도 뭐 쌍, 이 정확한 수-, 시술 경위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어쨌든 간에 이게 이 단순한, 얼핏 보면은 뭐 금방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사람의 어떤 신체 일부 조직을 떼어내서 다른 부위에 이식하기 때문에 전 마취도 오래 해야 되고요.
안 받아보셨으니까 모르겠죠. <laughs> 네. 네. 네.
이 시술 과정도 상당히 복잡하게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을 건드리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세밀한 이 의료 기술이 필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럴 경우엔요, 그럼 과연 책임을 과연 어디까지 누가 져야 하는지에 대한 논란이 생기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 어떻습니까?
예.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조금 논란이 있을 수 있는 게 이게 가슴이 답답하다고 고통을 호소했다는 것인데 이게 과연 저 강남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받았던 그것 때문에 직접적 원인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난 다른 어떤 원인이 있는 것인지에 대해 아직 밝혀지지 않아서 이 부분을 의료사고라고 단정하기는 쉽진 않습니다.
네. 네. 아하, 그렇죠. 네.
이미 시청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신해철 씨 같은 경우에도 의료사고 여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술에 같은 경우, 이 케이스 같은 경우도 이것이 의료사고다. 이렇게 지금 현재로서는 단정 짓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일단 오일날 수술받고 육일날 이랬기 때문에 바로 다음 날이라 뭔가 연결된 듯한 인상은 좀 있습니다만 병원 측에서는 좀 달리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뭐 마취 깨어난 다음에 생긴 일이고 뭐 일단 원만하게 진행됐다고 하죠.
예. 맞습니다. 이 중국 그 광, 그 삼, 숨, 숨진 이 마흔네 살 여성에 대해서 병원 측에서는 이 시술이 끝난 이후, 마취까지 다 깨어난 이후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시술 과정에서는 아무 문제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병원 측 책임은 없다.
네. 네. 네.
그리고 유족과 원만히 합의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책임질 일은 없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 분들이 한국에 와서 성형수술 많이 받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제 중국 매체가 야, 한국 가서 성형받는 거 위험하다. 문제가 많다. 안심할 수 없다. 이런 보도를 계속하고 있는데 관영인 인민일보가 며칠 전에 이렇게 보도를 했네요. 삼 일자입니다.
네, 인민일보에 따르면 지난해 한 해만 무려 오만 육천여 명이 한국에서 성형을 받았다.
네.
그런데 이 중에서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상당히 문제, 피해를, 어, 입고 있다.
네. 네. 네.
이런 아주 상당히 센세이셔널한 보도를 하고 있고요.
아니, 저 수술 받은 사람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문제가 있다고요? 그럼 굉장히 높은 거 아닌가요?
그렇게 그렇죠. 그걸 사실로 받아들인다면 아마 한국으로 이런 성형 관광을 오는 것을 두 번 생각하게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성형수술 기술 뛰어나지만 우리 국민, 중국인들이 상당히 큰 피해를 입고 있다.
네.
왜냐하면 이게 여행사나 브로커를 끼고 있기 때문에 금액 면에서도 우리가 바가지를 쓰고 있다면서 상당히 반한 감정을 조장하는 듯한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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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 인민일보가 이제 정부의 생각을 가장 극적으로 대표하는 그런 매체인데요. 한국 와서 백, 뭐 백만 원을 내고 성형수술 받으면 병원은 삼분의 일만 갖고 브로커랑 여행사가 삼분의 일씩 나눠 갖는다. 야, 이거 확인이 얼마나 된 건지 모르겠는데 실제 이런 흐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그냥 간과해서 안 될 것이 얼마 전에 성형, 전 성형외과 학회장이 신문 인터뷰에서 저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지금 중국에서 엄청난 성형외과 관광들이 오는데 이 여행사와 브로커가 대부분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고 오히려 병원에는 수익이 떨어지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놔두면 언젠가는 분명히 문제가 될 것이다.
네. 네. 네.
지금 관영인민일보에서 제기했던 저런 문제들이 반드시 불거질 거라고 이미 경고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국에서는 이 브로커와 여행사의 이 유착관계를 반드시 끊어줘야 성형 한류가 계속 활발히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인민일보가 이것이 암묵적인 룰이라면서 병원과 여행사와 브로커가 삼분의 일씩 나눠 갖는다. 야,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이 한중 간에 이런 문제가 있다면 여행이나 우리 저 그 기업 경제 활동에도 좀 영향을 미칠 것 같네요.
야, 그럼요. 워낙 지금 한국이 예뻐지러 갔다가 병 얻어서 오는 건데 어느 지금 중국 관광객도 오겠습니까?
네. 네.
더군다나 지금 중국 관광객들 성형 관광객 워낙 많이 오는 시점이고 더군다나 이 중국 관광객 오는 경우에 의사가 다른 의사가 수술한다는 얘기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이 사실관계가 좀 명백히 밝혀져야 될 것 같고요. 중국 분들이 오해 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엔 열 번째 소식입니다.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